고레스 왕의 기름부음받은 트럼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 일 작성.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이에게 말씀하신다. 고레스에게 말한다. 내가 그의 오른손을 굳게 잡아 열방을 그 앞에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어놓겠다. 그가 가는 곳마다 한 번 열린 성문은 닫히지 못하게 하겠다. 고레스는 들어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산들을 평지로 만들고 놋쇠 성문을 부수며 쇠빗장을 부러뜨리겠다. 안 보이는 곳에 간직된 보화와 감추어둔 보물을 너에게 주겠다. 그때 너는 내가 주인 줄을 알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도우려고 함이었다. 네가 비록 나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너에게 영예로운 이름을 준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나는 주다. 나밖에 다른 이가 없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네가 비록 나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필요한 능력을 주겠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해가 뜨는 곳에서나 해가 지는 곳에서나 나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겠다. 나는 주다. 나밖에는 다른 이가 없다. 정말 말씀대로 딱 들어맞고 있네요. 열방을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고 있으니 말입니다. 트럼프 혼자서 전 세계 globalist를 상대로 대적하며 유럽연합도 캐나다도 중공도 북괴도 꼼짝 못하게 제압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유엔 연설에서는 전 세계는 사회주의와 대항해야 한다고 선포했고 글로벌 관료주의에 맞서 각기 자국의 주권을 수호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때 이렇게 트럼프를 세우신 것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도우려 함이라 하십니다. 육적, 영적 이스라엘을 다 포함한다고 봅니다. 이스라엘 국가와 전 세계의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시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해가 뜨는 곳에서나 해가 지는 곳에서나 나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겠다. 나는 주다. 나밖에는 다른 이가 없다. 이로 인해 전 세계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하십니다. 부흥입니다. 주님 오시기 전 마지막 대부흥. 칠 년 흉년 전 칠 년 풍년의 때. 에스겔 사십칠 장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온 땅 가득 넘쳐나는 때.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며 왕들이 나라들이 그 영광으로 돌아오는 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거리의 초대로 혼인잔치집이 가득 차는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때. 그 거대한 파도의 물결이 이제 시작되었음을 믿음의 눈으로 봅니다. 할렐루야.